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늘은 바로 또 이겁니다. 가짜 블러드 이스케이프. 핵을 제가 여기에서 봤습니다. 이게 용암은 한 번, 한 번 닿으면 죽었잖아, 죽잖아요. 근데 그냥 안 죽어요. 그, 그 사람은. 한 번 닿아도 안 되고 그냥 천 번 닿아야지 죽는 그랬습니다. 그냥 여기 죽은 거예요. 왜냐면 십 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. 저는 상점에 일단 뭘 살 거예요. 어, 탱크 할 때. 이건 다 잼이잖아요. 잼은 너무. 어, 리벌. 이거는 나중에 살게요. 더 막. 난 관찰하는 게 꿀잼. 뭐야, 이 사람. 뭐야, 이 사람. 걔 아닌데? 뭐야? 이 사람 이상한 데 갔네요. 봐, 아까 보셨죠? 보셨죠? 이렇게. 이렇게 한다고요. 와, 진짜 나빴어. 이렇게 핵쟁이, 핵, 핵인데 더 어렵게 하신다요? 진짜 나빴죠? 아, 죽었네. 음. 전 보석을 아낄 거예요. 자, 시작합니다. 아, 봐봐요. 저렇게 임파서블로 했다니까요. 여기에 사다리가 있어. 아, 잠깐만. 이상한 거 나왔어. 아! 아, 뭐야. 연결이 끊겼대요. 아, 연결이 끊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안 하겠습니다. 너무 짜증나. 자, 제가 이걸 처음부터 하겠습니다. 힘들지만 더, 좀 더 잘해보는 게임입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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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제가 일 단계냐? 일 단계 아닌데? 자, 이거는 저장이 안 되는 게임인가? 이상하네. 이 엄청 멀리까지. 아, 진짜. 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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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버그 걸렸어요. 깨, 계속 점프하는 버그. 헛? 아, 계속 날. 아, 잠깐만, 사다리는 안 돼. 어, 됐다. 아직까지는 너무 쉬워요. 아! 용암님이 이것도 어려워해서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끝나지 않았네. 아, 영 대 또, 또 살아. 그냥 쭉쭉쭉 가요. 쭉쭉쭉쭉. 오! 또 쭉쭉쭉 갑니다. 에이, 회오리로 가야지. 쌍남자는 어? 회오리로 가는 게 더 제맛이야. 저 원래 이거 깼는데 말, 다 깼는데. 어떤 사람이, 어떤 제작자가. 따라따따라따라따라 따라따따 아 따라따따따따 따라따따 아! 그럼 뒤로 가볼게요. 이거 너무 쉬우니까. 아! 아니 왜? 음, 좋겠다. 아! 아, 뭐야. 언제 끝나? 아우, 진짜. 아, 이거 안 끝나. 몇 번, 몇 번 해야 돼. 어떤 사람들은 저 위에서 기다려주는데, 저 사람은 그냥, 그냥 눈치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리네요. 진짜. 오케이. 뭐야, 이거.
여기네. 뭐야 이거. 오케이. 아, 뭐야! 너무, 쉽- 너무 쉽다 근데. 아, 뭔데? 이거 이상해. 어, 뭐야 뭐야 뭐야. 튕겨요? 왜? 이상하네. 저 왜 튕겨? 아, 아 이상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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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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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너 와서 나 죽었잖아. 아니, 그리고 여기 너무 이상해. 오케이, 됐다. 드디어. 제발. 오케이. Nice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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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 네, 네, 아. 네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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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레, 네, 네, 네. 베르. 어. 여러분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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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쉬워요, 여러분들. 이 사람은 여기에서 뭐 하고 있으려나? 이야, 너무 많다. 아, 진짜 이 사람 때문에 시야 가렸어. 오케이, 나이스. 저 사람 떨어졌고요. 자, 제발요, 여러분들. 저한테 이거, 여러분들, 힘들어. 저 죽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, 저 질 것 같아요. 여러분들. 여러분들 너무 많이 몰리나? 어쨌든 힘듭니다, 여러분들. 아, 난 천국으로 간다, 여러분들. 유튜브, 유튜브, 방송각, 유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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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 때문에 나 죽을 뻔했잖아. 유튜브. 아, 어, 맞고, 어, 음, 맞고, 아, 음, 맞고, 아, 음, 맞고, 아, 음, 맞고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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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러분들 어렵습니다.
자, 십 분에 유튜브 끊기로 하겠습니다. 힘들어요. 이래도 방송이 나올게요. 자, 빨리! 자, 오늘은 십 분, 십 분입니다. 십 분. 후. 예! 자, 십 초 남았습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. 아이. 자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따딴 따라라라라따 따라 따따따 따따따. 엔딩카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거 엔딩카드 새로운 거요. 딴딴따라라따따.